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10월 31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신송홀딩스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신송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좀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신송홀딩스의 주가는요, 자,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한번 9월 9일 초반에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파란불과 빨간불 켜지는과 동시에 캔들을 붙여가고 있었는데요. 자, 최근에 하락 뒤에 바로 오늘 크게 급등 나와줬습니다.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실려 있죠. 전일 대비 무려 26% 넘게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 더구나 지금 시간에서 상승하면서 8,600원으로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자, 신송홀딩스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아무래도 4거래일 만에 급등도 했겠다. 신송홀딩스가 한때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의 기염을 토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쵸? 3거래일 만에 이렇게 하락 이후에 반등했기 때문에, 자, 어찌 보면 신송홀딩스가 이 태영건설과 함께 이탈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추세로 본다면 다시 한번 상한가 갈 수 있는 흐름으로 보셔도 되는 것 같고요. 특히 한 달 사이에 이 매집봉 3개나 띄우길래 뭐가 이래 급하게 매집을 하나 강한 의심을 갖고, 자, 세 번째 매집봉 바로 다음날 진입했다고 하시는 분들 계셨죠. 특별한 재료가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세력의 흔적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 볼 때는요, 현재 8,600원대니까 더 상승해서 1차 목표가 다 한 12,000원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앞서서 우크라이나 곡물과 또 천일염, 또 대장주로서 엮이기도 했었고요. 현재 우크라이나 곡물의 거의 천일염 80% 정도를 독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신송홀딩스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선 공격 재개 소식이 주가 영향을 지금 주고 있고, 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길을 노린 흑해 항구를 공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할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자, 신송홀딩스 제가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하나 가져온 게 하나 있는데요. 자, 시가총액을 다시 한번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계약 관련 건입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 자리 이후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신송홀딩스 정보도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신송홀딩스의 신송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다시 한번 세력이 개입하게 된다면 오늘 급등 이후로도 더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자, 이 선택이 옳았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확실하게 기회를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지껏 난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그거보다는요, 확실하게 분석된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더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신송홀딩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문자로 신송홀딩스의 신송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결국에는 지금 신송홀딩스의 주가는요, 왜 고공행진할 수 있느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식되기 전까지더라도 기술적인 이슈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다 보니까요. 그동안 잠잠하더라도 세력들은 여전히 매집을 해온 상태였고 오늘 다시 한번 터뜨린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사실상 신송홀딩스는 자, 순수도 지주회사로서 이 보고서 작성 기준 현재 해외 법인을 포함해서 4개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뭐 신송식품이라든지 뭐 신송산업 이외에도 신송 HK, 또 신송 글로벌, 싱가폴 PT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 주식은 등락의 연속이라는 거죠. 결국에는요. 이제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지금처럼 좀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요, 자칫 잘못하면 더 많이 불안할 수도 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일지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모험을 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크게 매집봉 나온 이후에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 기회는 찾아온 거니까요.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차이를 보이는 거는요. 물론 정보력도 있겠지만 주식을 받는 기대감 속에서 바로 타이밍입니다. 내가 이 정보를 언제 받느냐 그 여부에 따라서 확연하게 결과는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신송홀딩스니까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신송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흐름 가운데 또 세력들이 개입해서 분명히 흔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 올릴 때는요. 이때 여러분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믿을 만한 정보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신송홀딩스입니다. 정보 무료이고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신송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앞으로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